통일교회 조건삼입니다. 아유, 이십오 주년 맞이하신 기쁨이 어, 얼마나 좋습니까? 축하드리고 계속 연계해서 하나님 나라 사역을 위해서 함께 나갑시다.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고난함께 어, 이십오 주년 축하드리고 스물다섯 살 젊은 청년처럼 더, 더, 어, 장대한 일을 하시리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지태 목사입니다. 음, 우선 고난 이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정말 지난 이십 주년 때에도 참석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했었는데요. 정말 마음은 그곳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곳에서도 고난 함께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떠한 일이 있으면 협력하는 데 적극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십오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고난함께 여러분. 아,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저는 예전에 고난함께에서 총무로 함께 일을 했었는데요. 아, 그것이 여기 미국 생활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고난함께를 자랑스러워하고 또 함께 한 사람들을 또, 어, 크게 그 노력에 큰 칭찬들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들을 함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멀리서나마 열심히 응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항상 고난함께를 멀리서 이렇게 좋아하고 지켜보던 신규석 목사라고 합니다. 그냥 한 말씀 드리면 황인근은 회개하고 고난함께 열심히 해라. 끝!
고난 모임 이십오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의 은총 속에 발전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좋은 모임이 되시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고난 함께가 벌써 이십오 주년을 맞는다니, 글쎄 이걸 축하해야 한다고 할까. 고난받는 사람들이 없어야, 예, 진짜 축하의 말을 하겠는데, 어쨌든 그동안, 어, 고난 함께가 그래도 <clears throat> 이십오 년이라는 긴긴 세월을, 어, 참 여러 가지 소임을 담당하면서 존재해왔다는 것은 언제나 실천 과제가 뚜렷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존재하는 거고, 또, 어, 언제고 없어지기를 바라는 이제 그런 모임일 텐데, 아무래도, 어, 이 세상에 고난받는 사람이, 예, 완전히 없어지기까지는 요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예, 이제 남북이 통일이 되고 또 특히 우리 한반도에 고난받는 사람이 전혀, 어, 이제 없다, 어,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전 세계 도처에 고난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나아가서 이제 심지어 동물이나 식물들까지도 고난을 받는다면 여전히 우리의 실천 과제는 남아있으리라고 봐요. 그래서 고난함께가 이십오 주년, 그리고 또 앞으로 내내 그 모든 고난받는 사람이나 동식물이 없어질 때까지 그 소임을 그저 다 해주기만 바라고, 또 후배들이 열심히 해서 잘 이루어온 줄로 압니다. 하여튼 어쨌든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스콘신의 정희수 감독입니다. 고난 함께 이십오 년 동안 정말 자진거리 어려운 사람들과 동행하며 역사에 아주 참으로 귀한 일 잘 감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멀리 있지만 늘 고난 함께 있어서 저희도 소망 갖고 힘을 얻습니다. 앞으로 함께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께서 크신 인도하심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종교 평화, 또 많은 아픈 이들의 아픔이 사라지는 그런 날이 하나님 나라로 임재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시카고에서 우경아 인사드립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미국에 와서 살았지만 그동안 계속해서 고난 모임의 일원으로 함께 동참할 수 있었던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의 고난 모임은 그동안 아, 제가 어떻게 목회해야 하는지 늘 목회의 아, 방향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난 모임을 이끌어주시고 자원봉사자로 또 일꾼으로 수고해주신 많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고난 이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